아, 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어, 영어 원서 읽기 투명인간 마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여덟 개 문장 준비했고요. 자, 한 문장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where there were puddles of water or mud that I walked through, boys would cry out. 어, 내가 걸어 지나는 어, 물이나 진흙 웅덩이가 있는 곳을 보며 아이들이 소리 질렀습니다. Look, there are prints, but nothing is making them. 어, 저기 좀 봐. 아무것도 발자국을 만들지 않는데 발자국이 만들어지고 있어. Number two, a crowd of people formed behind me, which I had to try to escape from by finding some completely dry ground. 한 집단의 사람들이 내 뒤에 몰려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자, 몇몇 완전히 마른 땅을 찾음으로써 자, 그들로부터 피하기 위해 노력해야만 했었죠. Number three, eventually I was able to lose my cloud of pursuers. 자, 마침내 나를 쫓아다니는 사람들로부터 자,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Number four, on hearing the word pursuing, Kemp felt a little uncomfortable. 자, 추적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자, 캠프는 약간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Number five, he glanced nervously through the window. 자, 그는 초조하게 창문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Number six, the invisible man continued on with his story. 자, 그 투명 인간은 그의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갔습니다. Number seven, that day I knew I had to find shelter quickly. 자, 그날 나는 어, 내가 빨리 은신처를 찾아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 Number eight, it was definitely going to snow, and I knew that if the snow fell on me, people could see me easily. 자, 분명히 눈이 내릴 테고, 자, 만약에 눈이 내게 내리게 되면 사람들이 쉽사리 나를 찾을, 찾을 수 있을 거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지. 자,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자, 그리고 살펴볼 내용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은 아, 조동사의 다른 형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번하고 그 다음에 칠 번 보면 자, 조동사 must의 다른 형태 had to가 보이죠? have to의 과거형이고요. Had to, 뭐뭐 해야만 했다. 그 다음에 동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Had to try to, 뭐뭐 하려고 시도해야만 했다. 자, 칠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Had to, 뭐뭐 해야만 했다. 그 다음에 동사 원형 had to find, 찾아야만 했다. 자, 조동사 must의 다른 형태고요. 자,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was able to 조동사 can의 과거 could의 다른 형태입니다. Was able to 뭐뭐 할 수 있었다. 자, 마찬가지 to 다음에 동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Was able to lose 잃을 수가 있었다. 아, 잃을 수가 있다. 벗어날 수가 있다. 자, 그리고 팔 번인데요. 자, be going to는 조동사 will과 같습니다. 앞으로 뭐뭐 할 거다. 과거니까 would겠죠? 자, be going to 다음에 마찬가지 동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Was going to snow. 눈이 내릴 것이다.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패턴 형태입니다. 자, 조동사의 다른 형태로 must의, must의 다른 형태 have to가 쓰이고요. 자, 조동사 can의 다른 형태 be able to가 쓰이고 조동사 will의 다른 형태 be going to가 쓰입니다. 자, 전부 to 다음에 동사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이런 형태는 정말 패턴이라고 하셔도 좋습니다. 꼭 알아두시고 어, 영어 회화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전체적인 내용 살펴봤고요. 자, 이번 시간은 조동사의 다른 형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